오늘은 오랜만에 마음을 모아 친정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언니와 함께 밀양박씨 종묘와 추원재, 그리고 공효공 휘중손 선조의 묘소를 집안 어른들과 함께 다녀왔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조상의 숨결이 고요히 깃든 그곳에서 우리는 경건한 마음으로 절을 올리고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햇살 아래 조용히 바람이 스치는 산자락에 서 있으니 피어오르듯 마음 깊은 곳에서 울림이 전해졌습니다. 조상님의 품 안에서 가족이라는 이름의 소중함을 다시금 느끼는 귀한 하루였습니다. 뿌리를 잇는 이름, 밀양박씨. 우리 집안은 밀양박씨 공간공파로 뿌리는 조선 초기의 충신 공간공 박건 선조님에게 닿아 있습니다. 밀양박씨는 박혁거세를 시조로 삼는 유서 깊은 성씨로 고려와 조선시대를 지나오며 충, 효, 예를 가문 정신으로 삼아 많은 인재를 배출해왔습니다. 조상의 숨결이 서린 족보 속에는 우리가 누구이며 어디로부터 왔는지가 또렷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 깊은 뿌리를 이어받았기에 우리 가족은 늘 겸손과 책임감을 품고 살아가려 노력합니다. 이 성씨 하나에도 수백 년의 역사가 담겨 있고 그 무게를 우리는 오늘도 마음속에 품고 살아갑니다. 조상의 숨결을 따라 추원재와 종묘. 얼마 전 우리 가족은 밀양박씨 종묘와 추원재를 방문했습니다. 그곳엔 수백 년을 견디며 후손들을 지켜봐준 선조들의 자취가 고스란히 남아 있었습니다. 공효공 휘 중손 선조님의 위패 앞에서 조용히 절을 올리며 그분의 삶과 가르침이 지금의 우리에게까지 이어져 온다는 사실에 숙연해졌습니다. 추원재에 앉아 바라보는 산자락은 마치 조상의 품처럼 따뜻하고 든든했습니다. 그날 우리는 단순한 방문이 아닌 조상과의 대화를 나눈 듯한 깊은 감동을 가슴에 담고 돌아왔습니다.
밀양박씨라는 이름은 단지 족보에 새겨진 글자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과 태도를 말해줍니다. 조상께서 남기신 성실함과 청렴, 그리고 책임감은 지금 우리 세대가 본받아야 할 귀한 유산입니다. 앞으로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 정신을 물려주어야겠다는 다짐을 합니다. 가문의 이름을 자랑으로 여기는 것은 과거를 자랑하기 위함이 아니라 미래를 더욱 바르게 살아가기 위한 마음가짐이라 생각합니다. 선조가 그랬듯 우리도 삶의 중심을 바르게 세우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처럼 집안 어른들이 한자리에 모인 날은 참으로 귀하고 따뜻했습니다. 조상의 묘소 앞에서 서로의 안부를 묻고 조용히 웃음을 나누며 우리는 피로 이어진 2년 이상의 유대감을 확인했습니다. 어르신들의 기억 속에는 조부모님과 그 윗대 선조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차곡차곡 쌓여 있었고 그 소중한 이야기를 듣는 순간순간이 마치 시간을 거슬러 조상과 대화를 나누는 듯했습니다. 이런 날들이 자주 있진 않지만 그래서 더 오래도록 가슴에 남는 것 같습니다.
공효공 휘 중손 선조님은 평생 충과 효의 삶을 실천하신 분으로 우리 가문에서는 마치 살아있는 정신처럼 전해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높은 벼슬을 한 인물로 기억되기보다는 백성을 아끼고 올곧게 살아간 삶의 태도 자체가 우리 후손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분의 묘소 앞에 서면 절로 고개가 숙여지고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스스로 던지게 됩니다. 선조의 뜻을 이어받아 나 또한 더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아가고 싶어집니다. 종묘와 추원재를 둘러싼 돌담길을 따라 걷는 동안 오래된 기억과 낯선 감정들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누군가는 어릴 적 할아버지 손을 잡고 다녀갔던 기억을 떠올렸고 누군가는 처음 방문한 그곳의 기운에 숙연함을 느꼈습니다. 오래된 돌 하나, 나무 하나에도 이야기가 깃들어 있는 듯했습니다. 우리 가족의 역사뿐 아니라 민족의 시간까지 함께 흐르고 있는 이 공간이 그저 한 번의 방문으로 끝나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자주 찾고 자주 나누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오늘 모임에서는 누구 하나 큰 소리 내지 않았지만 모두의 몸짓과 시선엔 조상을 향한 깊은 존경이 배어 있었습니다. 제사상을 차리는 손길, 조용히 향을 피우는 움직임, 그리고 고요히 절을 올리는 모습 하나하나가 오랜 시간 이어져 온 전통의 표현이었습니다. 말로 굳이 강조하지 않아도 행동과 분위기 속에서 가문의 정신이 자연스럽게 드러났습니다. 밀양박씨라는 이름이 가진 힘은 화려한 것이 아닌 이렇게 조용히 전해지는 마음과 품격 속에 있었습니다. 그 깊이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하루였습니다. 추원재는 단순한 제향 공간이 아닌 시간을 품은 특별한 장소입니다. 고요한 건물 안엔 수백 년을 지나온 예와 정신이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재실 앞마당에 서서 하늘을 바라보면 묘하게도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바람이 스치고 나뭇잎이 흔들릴 때마다 선조들의 기침 소리라도 들릴 듯해 조용히 숨을 죽이게 됩니다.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 삶의 커다란 울타리가 되어주며 힘들고 흔들릴 때 다시 중심을 잡게 하는 나침반이 됩니다.
응. 그거, 그 사람도 아까 와서 얘기했었어.
오늘의 방문은 과거를 기리는 자리였지만 동시에 미래를 준비하는 계기이기도 했습니다. 조상의 정신을 어떻게 지켜내고 이 가문의 이름을 어떻게 이어갈지는 바로 우리 후손들의 몫입니다. 때로는 무겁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그것은 곧 우리가 누구인지를 지켜주는 힘이기도 합니다. 조상을 기억하고 지금의 가족을 사랑하며 다음 세대에게 이 정신을 전해주는 것, 그것이 밀양박씨의 후손으로서 우리가 해야 할 가장 단순하면서도 위대한 일입니다.
오늘의 여정은 단순한 가족 나들이가 아니라 우리 뿌리를 되새기는 깊은 울림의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조상의 숨결이 깃든 종묘와 추원재를 걸으며 우리는 어디서 왔고 누구인지 다시 한번 되물었습니다. 말없이 흐르는 전통, 고요히 이어지는 정신. 그 모든 것이 밀양박씨라는 이름 안에 살아 있었습니다. 비록 세상은 변하고 세대는 바뀌어도 지켜야 할 가치는 분명합니다. 오늘의 이 마음, 이 울림을 오래도록 품으며 조상의 이름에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가문의 이야기, 마음 깊이 전해졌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 따뜻하고 깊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들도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눈앞에 별이 빙글빙글.